당진시가 영농 경험이 부족한 청년들을 위해 스마트팜 경영 실습에 참여할 청년 농업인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의 최윤수 주무관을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기술보급과 최윤수 주무관입니다.
예, 주무관님. 당진시에서 청년 농업인을 위한 어떤 실습 활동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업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당진시는 영농 경험이 부족한 청년에게 영농 창업을 위한 밑거름을 제공하기 위해 스마트팜 임대농장을 활용해 청년 농업인 경영실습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선발 대상은 만 18세 이상에서 만 40세 미만 청년으로 독립경영 예정자 또는 독립경영 3년 이하인자며 청년 농업인으로 선정되면 계약 전까지 당진시에 전입신고해야 합니다.
네, 스마트팜 경영 실습 운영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경영실습 청년 농업인에 선정되면 딸기 또는 방울토마토를 계약일로부터 3년간 재배하게 되는데요. 사업장의 위치는 당진시 석문면이며 스마트 규모는 2동입니다. 원예단지 내에는 열공급시설, 용수시설, 미스트기, 저온창고, 프리바 환경제어가 설비되어 있으며 지게차, 리프트, 선별기, 무인방제기와 같은 농기계도 지원받게 되는데요. 시설물 사용료는 창업농의 경제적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충남도 농가별 단위 면적당 농작물 수입의 10분에 해당한 금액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신청 기간은 10일부터 24일까지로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에서 게시된 신청서를 작성해 우편 또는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사업에 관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최윤수 주무관이었습니다.